오늘은 2018년 결산 베스트 18 LEGO 10을 준비했습니다. 9위부터 가겠습니다. 9위는 공동 9위네요. 마블의 헐크버스터입니다. 한국 발매 가격은 19만 9천원, 미국 발매 가격은 119.99달러입니다. 헐크버스터 인기는 국내에서도 워낙 많아서 발매 당시부터 엄청난 판매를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높은 가격 때문에 인기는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브릭수는 1358브릭이고 피규어는 아이언맨 피규어가 한 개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공동 9위입니다. 아이디어즈의 팝업북입니다. 국내 가격은 99,900원, 미국 가격은 69.99달러입니다. 피규어는 5개, 빨간 망토, 할머니, 늑대, 그리고 거인, 그리고 잭, 이렇게 5개가 들어있습니다. 팝업북은 움직이는 책으로 다음 리뷰 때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브릭수는 841브릭입니다. 7위도 공동 7위네요. 자유의 여신상 아키텍처, 뉴욕의 상징이죠. 아키텍처는 건물을 미니 사이즈로 축소해서 발매하는 시리즈를 말합니다. 이 제품은 상당히 이쁘게 잘 나온 제품으로 발매 당시부터 인기가 높았고 지금까지도 인기가 많습니다. 국내 발매 가격은 14만 9,900원, 미국 발매 가격은 119.99달러입니다. 또 공동 7위입니다. 크리에이터 시리즈로 발매된 2018년 제품이죠. 다운타운 디너입니다. 2018년에 새로 나온 modular인데 밝은 색감으로 발매 당시 호불호가 좀 있었고 최근 modular의 인기가 조금은 식었기 때문에 판매도 좀 제품입니다. 최근에 할인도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고 미니 피규어는 6개, 브릭은 2454브릭입니다. 단독 전시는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그런 것 같고요. 각 층의 표현은 신상 modular답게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국내 가격은 23만 9천원으로 예전 modular보단 가격이 조금 상승한 가격이고 미국 발매 가격은 169.99달러입니다. 6위부터는 공동순위는 없습니다. 아이디어즈로 발매된 병속의 배 시리즈입니다. 자유의 신상과 마찬가지로 비레고인들에게도 상당히 인기가 높았고 최근까지도 구매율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국내 가격은 약간 높은 10만 9,900원, 미국 발매 가격은 69.99달러입니다.
이 제품은 특수 브릭도 많고 단독 전시 효과가 좋아서 비레고인들한테도 좀 상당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5위는 발매 전부터 상당한 이슈가 됐었던 크리에이터로 나온 롤러코스터입니다. 국내 가격은 49만 9천원, 미국 가격은 379.99달러, 브릭수는 4080브릭이나 되고요. 엄청난 크기와 실제 가동이 가능하여 발매 전부터 인기가 많았고, 너무 커서 진짜 집이 웬만큼 큰 집이 아니면 전시가 조금은 부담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제품이 워낙 크기 때문에 단독 전시 효과는 좋을지 모르겠는데 유리 장식장을 할 경우에는 상당히 좀 큰 장식장이 필요합니다. 4위는 바로 아이디어즈의 볼트론입니다. 이건 특히 아재들한테 인기가 상당히 많았죠. 아재들, 키덜들한테 상당히 인기가 많은 제품으로서 국내 가격은 27만 9,900원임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미국 발매 가격은 179.99달러. 저도 어릴 적에 킹라이온이란 이름으로 만화를 봤었는데 이게 뭐 LEGO로 나올 줄은 몰랐는데 저는 아직 구매는 못했는데 할인이 조금 하면 저도 한번 구매를 한번 노려보고 있는, 하려고 리스트에 있는 제품입니다. 변신이 가능하고 5마리 모두 사자 모드 그리고 로봇 모드가 완벽하게 재현되고요. 사이즈도 좀 상당히 잘 나왔다고 합니다. 실제로 본 적은 없는데 구매하신 분들은 아주 만족하시더라고요. 이제 3위입니다. 3위는 바로 닌자고 시티입니다. 닌자고 시리즈 자체가 워낙 조금 학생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제품이고 성인분들한테는 인기 있는 제품군은 아니었는데 이번 시리즈 자체가 워낙 잘 나왔습니다. 국내 가격은 40만 9,900원으로 가격은 조금 높게 나왔는데 그래도 디자인이 잘 나왔고 브릭 수도 4,776브릭이라 뭐 브릭 수에 비하면 가격은 적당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최근에 할인을 좀 많이 해서 할인된 가격으로 많이들 구매하신 것 같습니다. 미국 발매 가격은 299.99달러, 미니 피규어 수만 19개, 그리고 건물 사이즈도 엄청나게 크고요. 독특한 디자인으로 인기를 끌었던 제품입니다. 뭐 사실 건물 빼고 미피는 그냥 그렇습니다. 자, 이제 2위입니다. 2위는 테크닉의 부가티 시론 42083이죠. 국내 발매 가격 57만원, 미국 발매 가격 349.99달러.
이 차량은 실제 가격을 제가 한번 검색해보니까 240만 유로, 한국 돈으로 30억 7천만 원입니다. 근데 이게 뭐 여기서 국내로 수입을 하고 하면 뭐 세금까지 하면은 엄청나겠죠. LEGO나 실제 차량이나 가격이 상당히 고가입니다. 단 디자인은 아주 잘 나왔고요. 브릭수는 3599 브릭입니다. 제가 뭐 차는 잘 모르는데 구매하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상당히 만족할 만한 디자인이다. 근데 가격이 조금 높다. 뭐 그런 평이 좀 있습니다. 마지막 1위입니다. 1위 바로 이 제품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네요. 71043 호그와트성입니다. 브릭수만 6020 브릭이고요. 2018년 최고의 제품을 꼽으라고 하면 바로 이 제품을 빼놓고는 얘기가 안 될 정도로 엄청난 메가히트를 친 상품입니다. 뭐 유튜브, 인터넷 검색만 해봐도 조회수가 엄청나고요. 그러니까 해리포터 인기를 다시 한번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준 제품이다. 국내 가격은 사이즈와 해리포터가 만난 가격 64만원, 미국은 한국보다 조금은 저렴해 보이는 399달러입니다. 미피들은 마이크로 사이즈로 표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호그와트 성 안과 밖을 보면 명장면들이 표현되어 있고, 뭐 용 피규어나 그리고 뭐 특수한 장면들을 많이 표현해 놨습니다. 피규어는 마이크로 피규어 포함 무려 28개입니다. 이상으로 2018년 베스트 LEGO 10을 정리해봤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리뷰로 보고 싶은 제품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최대한 그 제품으로 리뷰를 할 수 있도록 노력.